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그 STC 소속에 있고요. DevOps 업무 쪽을 담당하고 구축이나 운영, 뭐 컨설팅 등을 좀 다양하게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메가존클라우드 김선호입니다. 마찬가지로 STC 소속이고요. 인프라 설계, 구축, 운영 담당하고 있는 인프라 SA입니다.
굉장히 많이 세션 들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기억에 남는 세션 있으시면 좀 공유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뭐 몇 가지 여러 기억나는 세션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이제 제가 가장 이제 기억이 나는 세션은 제가 이제 주로 EKS 쪽을 많이 업무를 진행하다 보니까 이번에 cluster autoscaling을 처리하는 Karpenter라는 관련된 세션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그 세션을 듣고서 Karpenter의 뭐 장점이라든가 어떤 그것을 도입했을 때 뭐 비용 절감이나 더 빠른 속도 이런 것들을 더 또 좀 더 배우게 돼서 제가 또 좋아했던 부분에 대해서 해당하는 세션이라서 그 부분이 제일 좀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예, 네트워킹 쪽인데요. Multi account하고 하이브리드 환경에서 여러 location에서 복잡한 네트워킹을 시뮬레이션하고 설명하는 세션이었는데요. VPC sharing이나 peering 같은 기본 연동부터 다양한 transit gateway 연동, 그다음에 글로벌 네트워크 연동할 수 있는 Cloud WAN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 사례들을 보고 아키텍처를 설명하는 그런 세션이었고, 후반에는 참여자와 스피커 간의 질의응답 시간이 있었고, 그 관련해서 여러 가지 토론을 하는 chalk talk 방식의 세션이었습니다.
그 말씀 주신 서비스 관련해서 이제 업그레이드 된 점이라던가 또 장단점 또한 있으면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은 기존에 이제 EKS 같은 경우는 뭐 cluster autoscaler라는 걸 통해서 autoscaling을 했는데, Karpenter는 이제 가장 큰 장점은 여러 가지 instance 타입을 사용해서 또 적합한 그 노드 사이즈가 정해져서 pod가 기동될 수 있는데, 그런 면에서 또 비용 절감이 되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단점은 Karpenter의 좀 이렇게 부족한 기능이나 그런 것들도 조금은 얘기를 하는 시간도 있었으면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요번에 세션 들으시고 난 다음에 좀 느끼신 거라던가 좀 소감이 있으면 좀 말씀 주세요.
이제 느낀 생각은 그 Karpenter가 출시한 지 상당히 좀 시간이 지났거든요. 한 2, 3년 정도 나온 지 좀 됐는데, 그런데 아직까지 좀 실무에서 범용적으로 쓰이지 않는 이유는 기존의 cluster autoscaler 가지고도 운영하는데 딱히 큰 문제가 없고, 뭐 또 그리고 새로운 것으로 이제 운영 중인 서비스들은 새로운 걸로 변경하는 게 큰 부담을 가지고 있어서 Karpenter로 이제 넘어가는 걸 좀 부담스러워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근데 AWS에서 그 Karpenter에서 더 기능을 좀 더 추가하고 또 이렇게 아직은 조금 모자란 부분을 좀 보완하고 하면 Karpenter가 이제 더 Kubernetes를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좋은 솔루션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번 세션을 통해서 글로벌 네트워킹에 관련해서 조금 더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고요. 뭐 아쉬운 점은 뭐 언어적 한계 때문에 그런 여러 사람들과 토론에 참가하지 못했다는 부분이 좀 많이 아쉬움 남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맡으신 분야의 좀 동향이 어떻게 될지 짧게 공유 부탁드릴게요.
아, 네. 이제 쪽에 그 DevOps 영역이나 어떤 EKS 이런 Kubernetes 영역이 예전에는 조금 많은 사람들이 하지 않았던 그런 좀 경험이 별로 없었던 업무였었는데 오늘날을 이제 둘러보면은 이제 굉장히 좀 상향 평준화가 많이 되어 있고, 그래서 이제 마치 이제 많은 사람들이 AWS SA 업무를 많이 하는 것처럼 이제 또 이제 DevOps 영역도 좀 더 대중화돼서 또 많은 분들이 또 그렇게 하게 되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요즘에 좀 거버넌스가 많이 화두가 되고 있고 이미 진행되고 있지만 인프라 같은 경우에도 거버넌스 정책을 바탕으로 한 강화되고 일관된 보안 정책과 인프라 설계, 구축이 앞으로 많이 진행될 것 같고 확대가 될 것 같습니다.
re:Invent 참석 후에 나에게 생긴 좀 개인적인 목표가 있다면은 그것이 무엇인지 좀 공유 부탁드릴게요.
일단 쪽에 와서 체력적으로 좀 많이 힘들었는데요. 나름 좀 체력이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부분이 좀 많이 실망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체력적으로 조금 좀 강화할 수 있는 그런 좀 계획을 좀 세워볼까 생각했습니다.
많이 힘드셨나 봐요.
네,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네, 미국이 좀 크죠. <laughs> 세종님 또한 개인적인 목표가 있다면 공유 부탁드릴게요.
네. 네. 많은 분들이 뭐 느끼셨겠지만은 뭐 영어 같은 거는 너무 뻔할 것 같고요. 근데 그런 무엇보다 이제 keynote를 이번에 re:Invent 때 내용을 보니까 AI 쪽, ML 쪽 이런 쪽으로 위주로 keynote들이 굉장히 신규 서비스를 많이 했는데, 근데 그동안 이제 AI, ML 말만 들었지 이렇게 크게 관심을 갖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새롭게 발표되는 것을 보면서 아, 이쪽도 이제 공부를 많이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었습니다. 네.
여러모로 두 분께 좀 자극이 되었던 이제 행사였던 것 같아요.
네네.
소중한 의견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